대학생 때 친오빠가 분노 조절을 잘 못해서 온몸에 피멍 들 때까지 맞은 적이 있는데 지금 성인 되고서 다시 맞았습니다. 지금까지 딱 두 번 맞았는데 부모님이 가족인데 경찰에 어떻게 신고할 수 있냐고 못하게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폭력은 분명 잘못된 거긴 하나 부모님 세대는 원래 형제끼리 맞으면서 컸고 너도 오죽 깐죽거렸으니 맞은 거 아니냐 그러는데 그 말이 제게 제일 큰 상처예요. 꽈추교의 제일 안 좋은 점이 그런 거 있잖아요. 아들한테 뭐 지원해주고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 제일 위험한 게 이런 거. 폭행 그리고 성추행 두 개가 같이 갈 수도 있거든요. 조심해야 돼요. 근데 내가 말했잖아. 부모 눈에는 똑같은 자식이에요. 그러니까 한 덩어리의 자식인 거야. 한 덩어리로 보여, 부모 눈에는. 그래서 무슨 일이 있던 간에 얘만 아가리 닥치고 있으면은 별일 안 생기는데 얘만 말리면은 내 아들이 경찰서 안 가도 되는데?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어느 집이라도 그렇습니다. 다 말려요. 다툼이 있다 했을 경우에 공권력을 투입한다 그러면은 못하게 해요. 이건 다른 집도 마찬가지 거의. 그래서 이제 준비를 해야죠. 좀 있으면 진짜 맞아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분노조절장애는 무슨 분노조절장애 족가는 소리 하고 있어. 이거는 분노조절, 아, 진짜 분노조절장애는 자기보다 힘센 사람한테도 막 깝치다가 두드려 맞는 거죠. 힘없는 여자, 게다가 동생을 두드려 패는 거는 분노조절장애가 아니라 그 있죠. 사이코패스들 중에서 야비한 놈들, 어린애나 어린 여자, 힘없는 여자, 노인 할머니를 그렇게 하는 그런 새끼들이 그래요. 그러니까 비겁한 새끼죠. 뭘 미안하지만 신고하지 말라고요. 아들이 깜빵 갈까봐 걱정돼서 그런 것일 뿐이거든요. 너만 조용하면 해결될 일을 왜 이렇게 크게 만드냐. 어쩌고 저쩌고 니네 오빠가 감옥 가길 바라냐. 내 가슴에다가 뭐 대못 박냐 지금. 이렇게 난리를 칠 거란 말이죠. 나이가 어떻게 되나요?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으나 이제 떠날 때가 됐어요. 확인했잖아. 내 부모인 줄 알았더니 내 부모가 아니었네? 알았으면 이제 선 그어야죠. 큰일 나기 전에 준비를 해야 되겠네요. 신고를 안 하는 대신 뭐를 받겠다? 그럴 리가 없죠. 뭘 주지 않아요. 왜냐? 꽈추교니까 오빠 줘야지 왜 얘를 줍니까? <laughs> 왜를 줘요? 쓸데기 없이. 그런 집은 재산도 없음. 특 그런 집 쥐뿔도 없음. 아무것도 없음. 족도 없는 집구석들이 이렇게 두드려 패고 부모 자식 도리 따지고 그렇잖아. 제사 존나게 열심히 지내고. 솔직히 말하면 이분이 집 나가잖아요? 그러면 그 아들놈이 엄마나 아빠 때림. 완충제일 수도 있다. 아무튼 도망가라. 제가 그 일을 언급할 때마다 너무 우세요. 가슴 아프다고. 제가 못된 딸이 된 것 같아서 언급조차 못하겠고 미치겠어요. 집자기 신공을? 집자기 신공이라고 그거예요.
분명히 이 사람이, 이분이 피해자고 이 상대방은 가해자를 두둔하는 가해자 한패 공범이란 말이죠. 분명히 자기가 잘못한 걸 아니까 즙을 짜면서 나한테 따지지 말아라. 너는 나한테 나쁜 짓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엄마를 왜 울리니? 이런 식으로 즙을 짜고 있는데 그거 악어의 눈물. 엄마들은 원래 다 여자들이 그렇잖아. 사회생활 할 때도 지가 난처하면 즙을 짜잖아. 논리적으로 막힐 때, 자기가 분명히 잘못했을 때, 이렇게 외통수일 때 꼭 즙을 짜요. 자식한테도요, 자식한테도. 우리 집에도 그런 사람이 있다고 했잖아. 지가 잘못해놓고 집은 내가 짜야 될 판인데 우리 집 식구들이, 그러니까 나 빼고 다 그래. 내가 되게 눈물이 없는 편이잖아요. 내가 막 따지잖아, 논리적으로. 넌 이렇게 잘못을 했다. 그러면 꼭 즙을 짜. 내가 피해자인데 지가 즙을 짜? 막 뒹굴고 분하다고 더 울어라. 계속 맞을 순 없으니까. 꼭 신고해서 홍군형을 내줘야 돼. 상대방이 즙을 짰다? 나는 즙을 짜면서 지랄 발광을 하면 됩니다. 막 브레이크 댄스로 추면서 지랄 발광을 하고, 아, 나 이거 개인적으로 알려주고 싶네. <laughs> 내가 얼마나 지랄을 하는지. 그럼 사람이 무서워가지고 어쩔 줄을 모른다니까? 즙을 짜다가도 어씨 왜 지랄이지? 저기 미쳤나? 저기 귀신 들렸나? 이런 게 있거든요. 브레이크 댄스를 <laughs> 추고 난리를 쳐야 돼. 쟤 뭐 감전됐냐? 이런 것처럼. 이분이 아직까지는 그런 게 있어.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인간 대 인간으로 보는 능력이 지금 전무예요. 이분은 엄마라고 보는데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인간 대 인간으로 봐야 돼. 상대방을 엄마라고 보지 말고 인간으로 보고, 아주 꽈추교에 미친 아줌마라고 보고, 나는 피해자, 가해자, 엄마 이렇게 해가지고 싸워야지. 미친 효녀병 걸린 년들은 우리 엄마가 속상하겠지. 아니 딸이 진짜 뒤지게 맞았는데 아무렇지도 않네? 그러면서 가해자를 위해서 눈물을 흘리는 게 그게 무슨 엄마야. 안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자꾸 감정이입하지 말라니까. 지가 살아야 되는데 엄마의 마음을 막 공감해주고 그런 염병을 떨고 있다고. 엄마의 탈을 쓴 가해자. 가해자 엄마. 엄마한테 왜 감정이입하고 앉았어? 가해자 M인데. <laughs> 기초수급자가 재드래곤 걱정하는겨. 방관자 맞아. 범죄를 방관하고 거의 공범 수준이죠. 공범 수준. 부모님이 저를 엄청 좋아해 주시고 잘 챙겨주세요. 맞고 나서도 걱정해 주시고 병원 데려다주고 제가 좋아하는 음식만 사주시고요. 그때 맞고 나서 오빠가 사과하고 싶다고 마주보게 했는데 제가 그 자리에서 오빠한테 화냈거든요. 근데 엄마가 그 자리에서 저를 엄청 혼냈어요. 봐봐. 이거는 어떤 폭력 사건이라고 보고 가해자 엄마가 피해자를 만나서 지금 전치 십사 조가 나왔고 합의금 하면은 오천만 원 넘게 줘야 되는데 계란말이 해주고 소세지 반찬 해주고 그거야. 똑같은 거야. 에라 이거 먹고 떨어져라. 근데 얘가 이게 뭐예요? 그 사람 불러서 사과하라 하세요. 이 개 같은 년이 네가 좋아하는 계란말이 해줬고 된 거지. 그 상황이잖아. 위로가 아니라 회유를 하는 겁니다. 경찰에 신고 못하게 하려고 이렇게 위해주는 척하고 그런 거라니까. 가짜예요. 연기예요, 연기. 마누라 때리는 남편 새끼들이 두드려 패고서 그 다음날 가방 사주고 잘해주고 똑같네.
똑같아. 지금 미련을 가진 건지 아직 어려서 그런 건지 모르지만 이 다 이 아줌마들이 겪어봤던 거. 겪어봤던 거고 더 두드려 맞고 싶지 않으면은 기대를 버리세요. 내 엄마 아니고 오빠네 엄마인 거야. 좀 그렇다. 어, 소름 끼친다. 같이 둘이 마주보고 뭐, 으, 마주보고 뭐 포옹하면서 그래 우리 화해하자 그럴 줄 알았나? 좀 역겹네요. 어우, 징글징글해. 다 우리가 다 익숙한 패턴 아닙니까? 어떤 식으로 회유를 하고 난리를 치고 사람 바보 만드는지. 어, 맞아. 진단서는 떼놓으세요. 진단서 떼놨나요? 그거 갖고 있어. 그게 공소시효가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만 하면 되거든요. 사진 찍어놓고 진단서 받아놓고 꼭 하세요. 나중이라도 고소하게. 전화 내용 뭐 이런 것들 녹취를 해두고 일기 이런 것도 있고 공소시효 안에만 고소하면 되니까요. 지금 당장 내가 어리기 때문에 갈 데가 없어서 못한다 그러면은 증거를 항상 잘 넣어놓고 구글 드라이브 이런 데다가 넣어놓고. 그쵸? 이러면 더 맞아요. 그 오빠라는 작자는 기고만장해서 그냥 폭군이 되는 거야. 연산군이야, 연산군. 그냥 두드려 패는 거야. 오빠에게 폭력을 당했고 부모는 방관했고 그리고 본인은 앞으로 또 맞을 예정. 나중에는 어, 죽을 수도 있어요. 목숨을 건지기 위해서 어떻게 좀 해야 돼. 이분이 원하는 건 진정한 사과 그리고 재발 방지인데 아무것도 안 됐잖아. 오히려 더 악화시키는 거예요. 아무것도 못하네. 그럼 나중에 더 세게 때리지. 아직도 지금 이분이 희망의 끈을 놓지 못하고 있어요. 아, 물론 그걸 받아들이기가 힘들겠죠. 내 주위에 진짜 나의 보조라고 할 사람은 아무도 없구나. 이걸 인정하기가 받아들이기가 너무 힘들 텐데 받아들여야 돼. 왜냐하면 그래야지 내가 살 수 있어요. 계속 고립을 시키면서 네가 나쁜 년이다 이렇게 몰잖아. 가스라이팅하고. 몰라. 진짜 내가 이렇게 말했으면은 대충 알아듣고 알아듣기 싫고 엄마가 그렇게 필요하면 계속 맞고 더 맞고 싶으면 맞고 몰라. <laughs> 알아서 똑똑하게 처신해. 미래에 어떻게 되는지 이거를 방치하면은 이분이 돈을 벌어서 그 돈 갖다가 엄마한테 오빠가 사고 쳤으니까 빨리 달라고 그래서 뺏어가지고 오빠 똥구녕에 다 들어갑니다. 어, 다 잘 살라고 하는 말인데 다 겪어본 거잖아. <laughs> 겪어본 거니까 잘 알지? 아, 내 편 아무도 없어 진짜로. 여전히 내 편은 없었어요. 그걸 인식을 해야 돼. 피가 섞였다고 다 가족 아닙니다. 디엔에이가 좀 닮았다고 다 가족 아니에요. 저도 좀 늦은 편이었죠. 모두가 내 편이 아니란 거를 너무 늦게 알았어. 그것까지 깨닫는 게 사십 년 걸린 거야. 내가 마흔 살 때 나왔으니까. 지금 가족한테 당하고 그걸 몰라. 이러면 또 타인한테도 당해. 생판 남한테도 당한다니까. 왜냐면 인간관계라는 게 이상한 비틀린 뒤틀어진 인간관계만 보다 보니까 거기에 이-, 너무 익숙해져가지고 남자친구라든지 여자친구라든지 이상한 관계인데 그게 이상한지 몰라요. 그렇게 된다니까. 가족한테 당하면 남친 만날 때도 그런 놈만 만나고 맞아, 사회생활도 못해요. 당당하게 아닌 건 아니라고 말해야 되는데 그렇게 말을 못한다니까. 그게 정상인 줄 알고. 어릴 때 아버지 없으면 성인 때 남미새가 돼. 그래서 내가 남미새가 됐나? 제가 옛날에 이상한 애들 많이 만났다고 했잖아. 진짜 영향이 있다니까. 그 사람 취급 안 해도 되는 새끼들 굳이 만나가지고 <laughs> 인생 낭비하고.